난 귀가 아주 예민해. 그러니 내가 멈추면 너희도 멈춰.
적이 온다. 움직여.
좋은 환경이야. 듣고 있어. <laughs> 그렇게 서두르지 말라고. 한참길도 좁은데. 발밑을 봐봐.
발동.
협상을 하라. 그렇게 서두르지 말라고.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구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발밑을 봐봐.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공연은 아직 모두들
그렇게 발밑을 봐봐.
환각과 위협. 꿈깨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까.
지켜볼까?
날씨가 좋네.
그렇게 몰래 움직이지 않아.
꽃에 취해 양복을 걸치고 칼을 찬 여인이여.
뭘 해야 하는지 발밑을 봐봐.
환각과 위협. 설마 나한테도 뺏어보겠다고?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
그렇잖아. 그렇게 못할 곳 없는 원한이 쌓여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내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여긴 내가 있을 테니 넌 다른 곳을 신경 써.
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
이 정도론 간에 기별도 안 간다고.